아, 여기 맞아. 이거 실은 제가 이것도 이 방에 이 친구가 있어가지고 한번 보여주려고 했는데 아! 아! 여기 얘가 있습니다. 이 방을 지키고 있는데 항상 얘한테 미안하긴 해요. 왜냐하면 제가 얘를 벽을 보게 해놨거든요. 그 벽 보고 서 있으라고 했어요. <laughs> 근데 그거는 다른 이유가 아니라 아직까지 혼자 잘 못 서요. 원래는 거실에 세워두고 싶었는데 얘가 잘 못 서가지고 어쩔 수 없이 방에 네, 벽을 보고 세워두게 됐답니다. 이 방 들어올 때마다 미안한 마음이 생기지만 어, 얘가 잘 설 수 있을 때까지는 네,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요즘에 읽는 책? 잠깐만요. 저 이거 읽어요, 요즘에. 내가 죽으면 장례식에 누가 와줄까? 지금 피아노 세트 입고 있냐고요? 어, 그렇네. 이 피아노 모양이네 약간. 이야, 오늘 피아노 얘기를 하기 잘했네. 피아노 옷도 입고 있고. 일어나서 착장 보여달라고요? 착장? 근데 너무 벽이 검정색이어서 안 보이잖아요. 끝. 향수? 향수? 잠깐만요. 향수. 향수가 궁금하구나. 제가 겨울 조금 추울 때 자주 뿌리는 향수만 골라서 갖고 왔어요. 저 이제 후식을 가져올게요. 후식은 귤입니다. 오늘은 닭가슴살이 아닙니다. 지난번에 먹방이라고 해놓고 치킨인 줄 알고 들어왔는데 닭가슴살을 먹어서 실망하셨던 분들이 많았다고 생각해서 다른 메뉴를 가지고 왔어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치아 확인하고 왔습니다. 오늘 옷이 예쁘다고요? 오늘 그냥 평범한 스타일인데? 오늘은 진짜 평범한 스타일. 오늘 이거 티셔츠에 청바지. 별거 아니죠? 책장 맨 위에 있는 거 노란 카메라가 저 카메라 아니고 오브제? 아, 저거 말하는 건가?
이거 이거 말하는 거죠? 아까 그 노란색 카메라. 사실 이거 저 제 진짜 친한 부산 친구가 선물해줬는데 안 써봤어요. 한번 써볼까 지금? 겨울 향수 추천해주세요. 겨울 향수. 음... 요즘 좋아하는 향수. 잠깐만요. <laughs> 향수 가지고 왔는데 요즘 이제 추워져서 좋아하는 향수 두 개 이렇게. 촬영 끝나고 그리고 그리고 어쩌다 보니까 안 먹었어. 밥을 먹어야 할 시간에 낮잠을 자버렸습니다. 저녁잠. 뭐라도 좀 먹을까? 오케이. 뭐 들고 갈게요. 닭가슴살 땡. <laughs> 수박. 수박은 저의 favorite 과일입니다. 이제 일 분 남았으니까 잠깐 준비를 하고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 아. 이제 케이크는 맛도 봤고 했으니까 다시 닫도록 하겠습니다. Super Shy 보여달라고요? 생일 축하해줬으니까 생일 선물로 한번 그러면.
Even though my name's you, 누구보다도 super shy, super shy, but wait a minute while I make you mine, make you mine. 떨리는 지금도 you're on my mind all the time. I wanna tell you, but I'm super shy, super shy. I'm super shy, super shy, but wait a minute while I make you mine, make you mine. 떨리는 지금도 you're on my mind all the time. I wanna tell you, but I'm super shy, super shy.
Super Shy는 좀 쉽지 않은 것 같아. 지금 안경 써달라고요? 안경? 잠깐만요. 안경 쓰고 옴. 안경이 없어. 안경을 안 챙겨왔어.
<laughs> 잼몬을 지금 입어달라고요? 지금 그거 좀 그 저기 옷장에 저기 있어가지고 입어주세요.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 <laughs> 실은 그 셔츠까지 입기가 좀 번거로워가지고 <laughs> 죄송해요. 진짜. <laughs> 방금 <laughs> 댓글에 친오빠가 공오 년생인데 친오빠보다 어려 보인대요. 파자마랑 트리 모자를 선물해줬는데 그래도 선물 받았으니까 조금 번거롭지만 파자마를 한번 입고 와보겠습니다. 트리랑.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이로써 이제 인간 트리가 되는 거지. 잠깐 다녀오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조금만. 모자가 잘 안 보이죠? <laughs> 네, 이렇게 준비해주신 선물들을 다 까봤는데 아주 해피 홀리데이와 잘 어울리는 선물을 받아서 어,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선글라스 껴달라고요? 아직 안 뜯어봤는데 포장지만 봤어요. 포장지. 언박싱 같이 하자고? 아니 선글라스를 다섯 개나 주셨어요. 그런데 심지어 선글라스가 너무 먹고 싶은 포장지에 들어있어. 제가 또 젤리 엄청 좋아하는 거 아시죠? 아, 이게 젤리였으면 너무 맛있었겠지? 한번 우리 황도들이 원하기 때문에, 그리고 선물도 주셨기 때문에 한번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